<laughs> 개미가 많아, 개미야 같이 놀자, <laughs> 개미야 이리 와. <웃음> <웃음> 오, <laughs> 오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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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개미가 막 올라간다 <laughs> 어디 갔 오, 오, 내려왔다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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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미 어디 갔지 오, 오, 앉 이것도 있네? 희한아, 봐. 얘네 여봐. 여기. 미얘에아여 여기. 여기. 얘 봐. 얘 봐. <목소리> <목소리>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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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다.